오늘 이제 단타나 기타 등등 뭐 중장기적으로 봐야 될 종목들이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뭐 이제 한솔 테크닉이 감자를 하고 떨어지는 거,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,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제가 이건 늘 좋다고 말씀드린 종목이 하나 있어요. 코리아 서키트. 얘는 어, 안 뜨는 게 그때 당시 얘기했을 때 뜨지 않는 게 이상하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얘는 좋은 회사다. 그리고 한솔케미칼이 있습니다. 한솔케미칼도 어, 굉장히 재무적으로나 뭐 영업하는 거나 해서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얘는 나중에 어, 우리 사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주식 소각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전자 관련해서도 제조업 관련해서 지금 엠케이전자 막 이런 애들이 급등을 하고 있죠. 어, 얘네들은 제가 봤을 때 어, 어, 자사주 신탁이나 뭐 이런 것들 얘네들도 그런 어, 이슈가 남아있어요. 그 다음에 아비코전자가 그냥 끝없이 올라가죠. 얘는 조금 위험합니다. 왜냐면은 요즘 부자들 한국 떠나고 있는 그 맥락에서 내가 <laughs> 말씀을 길게는 못 드리겠어. 이거 잘못 얘기하면 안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유니셈 막 이런 종목 오늘 이제 살짝 조정을 주는데 오늘 조정도 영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고, 나머지는 멤버십에서 이제 어느 종목을 잡아야 할지, 얼마에 어떻게 잡아야 할지 멤버십에서 한번 이 중에서 한두 종목 정도 어, 제가 엄선한 거 그거 위주로만 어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오늘 날이 아니야. 예.